안녕하세요. 더셈의 필라테스 강사 한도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니볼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하복부 강화 동작인 하프 롤백을 보여드릴 거예요. 매트에 앉아주실 거고 공은 발바닥 밑에 내려놔 주실 거예요. 그래서 두 발로 고정을 시켜주신 상태에서 양손은 골반 뒤쪽 바닥을 넓게 짚어주세요. 어깨가 말리지 않을 정도로 넓게 짚어주실 거고 가슴은 최대한 넓게 펴낸다는 생각으로 바닥을 밀어놔주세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쉰 호흡에 두 무릎을 피면서 공을 앞쪽으로 쭉 굴려내주실 거예요. 다리는 벌어지지 않도록 안쪽 힘으로 조여주실 거고 다시 마신 호흡에 무릎을 구부려서 공을 끌고 오실 때 골반에서 허리가 말리지 않게 과하게 말림이 안 나오게끔 최대한 세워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랫배꼽을 수축시키는 것과 동시에 두 다리를 길게 뻗어냅니다. 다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후 다리가 바깥쪽으로 회전이 나오거나 벌어지지 않게 계속 조여주시고 마시고 돌아올 때 허리 말림 없이 반듯하게 세워주세요. 내쉬면서 후, 넷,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후, 다섯, 정수리 길게 늘린 상태 유지하시고 가능하시다면 양손을 앞쪽으로 뻗어서 나란한 상태를 유지 한번 해볼게요. 다시 허리를 세우시기가 불편하신 분들, 이 유연성이 부족해서 허리가 말리시는 분들은 살짝 뒤로 일직선 라인을 유지하면서 기대신 상태로 동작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신 호흡에 다시 발끝으로 공을 끌고 오고요. 내쉰 호흡에 후, 복부 당긴 상태로 발끝을 길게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펴주세요. 다시 마시며 구부리고 내쉬면서 펴줍니다. 이번에는 상체 반만 말아서 내려가는 하프 롤백까지 연결시켜 볼게요. 다리를 뻗어내는과 동시에 아래쪽 척추부터 천천히 무너뜨려 뒤로 누워주실 거고 다시 마신 호흡에 무릎을 구부려서 상체를 들어 올려주세요. 팔다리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후, 내쉰 호흡에 두 무릎을 펴주시고요. 이때 복부를 당긴 상태로 허리를 말아야 되는데 이 머리가 앞으로 빠진다거나 등이 더 과하게 말려서 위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끔 내 몸통은 골반을 따라서 천천히 따라가 준다는 느낌으로 후, 뒤로 기대듯이 누워주셔야 돼요. 다시 마시면서 기다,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후, 복부 당겨 말아주시고 네 개만 더 해볼게요. 내쉬면서 후, 하나, 마시고 roll up, 내쉬고 둘, 두 무릎을 구부리며 가져올 때 무릎 벌어지지 않게 계속 조여주세요. 내쉬며 셋, 어깨 귀 멀리 주실 거고 마시고 마지막 넷, 시선을 멀리 주려고 하세요. 고개 앞쪽으로 빠지지 않게 유지. 무릎을 구부려서 다시 상체 들어 올렸다가 이번에는 상체 트위스트까지 연결해 볼게요. 무릎을 피는과 동시에 회전하는 쪽 팔을 멀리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후, 가슴을 열어주세요. 다시 마신 호흡에 무릎을 구부려서 몸통 들어 올려서 중앙 내쉬면서 이번엔 반대쪽으로 후, 가슴을 돌려줍니다. 시선 멀리 보시고요. 가슴을 연다는 느낌으로 팔을 보내주세요. 다시 내쉬면서 반대. 두 다리가 힘드신 분들은 한 다리로 바꿔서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돌아와서 동작 보여드릴게요. 발바닥을 한쪽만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 공 위에 있는 다리를 후 뻗으면서 뻗는 쪽 다리와 같은 쪽으로 몸을 회전시켜 주시면 돼요. 다시 무릎 구부려서 상체 세우고 내쉰 호흡에 공을 아래로도 눌러내면서 뒤쪽에 허벅지와 엉덩이까지 함께 써주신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복부 아래쪽의 힘으로 몸통을 들어 올렸다가 마지막으로 쭉 뻗어서 가슴 열어주고 제자리로 돌아와 휴식해 주시면 됩니다.